반갑습니다. 전 티비용의 홍입니다. 제가 오늘은 레고 스타워즈에서 나오는 진어소 여자 캐릭터 제품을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일단 진어소는 104피스로 조립이 가능하고 7세에서 14세까지 사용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일단 진어소가 여자 캐릭터인데 되게 뭔가 분노에 가득 찬 얼굴을 하고 있는 것 같고 고글이랑 무슨 모자도 쓰고 있고요. 무슨 자켓도 무슨 멋있게 쓰고 있는 것 같습니다. 바지도 이렇게 아주 멋있게 쓰고 있는데 뒷 배경이 되게 무슨 전투를 하는 모습인 것 같습니다. 한번 뒤를 한번 볼까요? 저 뒤에는 진어소가 24cm라고 되어 있네요. 레이랑 똑같은 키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러면 남자만 스톰트루퍼만 작은 거네요. 참 신기하고요. 자, 일단 진어소가 가지고 있는 총에 있는 버튼을 누르면 그 파란색 미사일이 나간다고 되어 있고요. 또 이렇게 조그마한 무슨 쌍절곤 같은 총 같은 게 뭐 이렇게 꼽을 수 있다고 하고, 또 이렇게 손잡이가 있는데 이렇게 손잡이를 돌리면 양팔이 움직인다고 합니다. 어쨌든 이렇게 코롱코롱코롱코롱 이렇게 멋있게 되어 있네요. 되게 멋있게 생겼고요. 다른 캐릭터들은 무슨 거기 영화에 나오는 로보트랑 무슨 임페리움 무슨 장군들 같은 게 있습니다. 그럼 제가 빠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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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만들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완성을 해줬는데 여기 보시면 진어소가 요렇게롱코롱코롱 생겼는데 되게 총이 되게 큰 느낌이 나고요. 일단 한번 자세히 볼까요? 스타워즈의 관찰 시간. 자, 일단 확대를 해주시고, 자, 일단 여기 보시면 이렇게 황색깔 고글 같은 걸 쓰고 있고 모자도 쓰고 있고요. 되게 눈썹은 진하고 되게 환한 모습을 하고 있습니다. 눈 쪽 부분은 좀 초록색에다가 검은색이 섞였고 쌍꺼풀도 있고요. 코는 살짝 눕혀 있으면서 좀 높은 느낌. 다행히도 레이처럼 입술을 꾸미지 않았습니다. 입술은 자연적인 게 좋은 거예요. 건강하고. 일단 여기 재킷도 아주 세련되고 멋있게 생겼고요. 되게 팔도 이렇게 있는데 아까 말했듯이 총이 굉장히 길어요. 좀 그래서 좀 별로인 것 같고요. <laughs> 또 이렇게 발은 이렇게 찐갈색으로 레이랑 똑같이 되고 바지 부분인데 바지 부분이 굉장히 뭔가 세련되게 좀 검은 색깔로 되어 있습니다. 또 뭔가 되게 바지 문양이 되게 독특한 것 같아요. 이렇게 팔 부분 이렇게 생겼습니다. 자, 일단 굉장히 멋있고요. 자, 그리고 총은 이렇게 생겼는데 그 전에 보여드렸던 스톰트루퍼 그 총보다는 좀 약간 덜 멋있고요. 일단 이렇게 생겼는데 되게 뭔가 착한 사람들이 들고 다니는 총같이 생겼고, 자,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튀어나왔잖아요. 요거는 어깨에다가 이렇게 낄 수 있는 거고, 요렇게 무슨 안테나 같은 게 튀어나왔고, 무슨 이렇게 조준경 같은 게 이렇게 되어 있고, 또 여기는 파란색 미사일이 있는데 두 개가 달려 있습니다. 이게 나가는 방법은 요 부분 있잖아요. 요 부분을 이렇게 눌러주시면 이렇게 퐁 하고 나가는데 되게 강력하게 되게 빠르게 나가는 것 같습니다. 미사일은 이렇게 파란 색깔로 길다랗게 생겼고 이렇게 움푹하게 아프지 말라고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 뒤쪽에 보시면 아까 말했듯이 무슨 쌍절곤 같은 총이 들어있는데 이건 총 같지가 않습니다. 총이 이렇게 움직일 리가 없잖아요. 제가 볼 땐 쌍절곤 같고요. 이거를 여기 이렇게 손에다 낄 수 있다고 했잖아요. 한번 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껴줬습니다. 뭔가 쌍절곤 같고요. 자, 이제 이게 팔이 두 팔이 움직인다고 했잖아요. 한번 이게 돌리면서 여기 어떻게 움직이는지 한번 볼까요? 양팔이 움직여서 레이는 한쪽만 움직였는데 얘는 양쪽이 다 움직이고요. 뭔가 양쪽이 다 움직이니까 뭔가 전투가 더 멋있겠죠? 이렇게 잘 움직입니다. 어쨌든 잘 움직이고, 뭔가 진어소가 고개를 숙이고 있으면 모자 때문인가 그래서 좀 뭔가 살인마 같다는 느낌이 납니다. 무슨 범죄 일으키는 나쁜 아저씨들 있잖아요. 무슨 그런 아저씨들이 모자 이렇게 푹 쓰고 다니는데 그런 아저씨 같고요. 이렇게 여자가 이렇게 묶으면 머리가 튀어나올 수도 있잖아요. 근데 뭔가 구렛나루 느낌이 나고요. 자, 그러면 이걸로 살인마라는 제목으로 재밌는 상황극 보여드리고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기대해주세요. 자, 한번 상황극 보러 갈까요? 살인마 상황극 지금 시작합니다. 자, 적정 나이는 19세입니다. 너무나도 잔인하기 때문입니다. 자, 그러면 재밌게 봐주시기 바라겠습니다. <laughs> 나는 스톰트루퍼다. 악당 부하 스톰트루퍼다. 나는 지금 갑옷을 입은 채로 지금 군대에 나와 있다. 나는 살인마이자 진어소이다. 나의 얼굴을 공개하지. 나는 살인마이다. 다시 한번 말해. 진어소 살인마. 나는 남자이다. 나는 오늘 200명을 죽였다. 내일은 400명을 죽일 예정이다. 400명. 400명을 죽인 이유는 사가 죽을 사이기 때문이다. <laughs> 자, 빨리 내일이 왔으면 좋겠군. 나는 자러 가야겠구만. 아무 이게 들키면 안 돼. 이제 자보러 가.
아니, 어떻게 이럴 수가. 내 모습이 어떻게 바뀐 거야. 어허허. 와우, 어떻게 내가 이렇게 통닭구이가 돼서 만들어졌지. Oh my god, 내가 여자가 되다니. 갑자기 너무 머리가 아파. 뭔가 느낌이 새로워. 어머, 내가 예쁜 미인이 됐어. 이럴 수가. 이건 하느님의 뜻인가? 어허허. 이제 새로운 삶을 찾으라는 건가? 고맙습니다, 하느님. 이제 미인으로 되어 착하게 살게요. 하느님이시여, 감사하시고 저의 소원을 들어주세요. 부디 절을 하겠나이다. 부디 제가 잘못은 했지만 이렇게 많은 걸 해주셔서 또 한번 감사드립니다. 이렇게 날씨도 화창할 때 어허허, 하느님 감사해요.
앞으로는 열심히 살아야지.
끝! 자, 그러면 제가 오늘 상황극까지 다 보여드렸는데 오늘 영상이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그럼 오늘 영상 여기서 안녕!